서초와 송파, 용산은 모두 거래가 어, 그 한 일주일 사이에는 제로 빵이라는 거예요. 변동폭에서 크게 영향받지 않아서 많이 뛰지도 많이 조용하지도 않았던 목동의 흐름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수요는 차라리 약간 덜 오른 구축으로 다 규제적으로 묶어버린 초유의 사태 속에서 풍선효과라기보다는 그동안 오르지 못한 곳들이 당연히 올라가야 되는 시점이 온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토허제 재지정 및 확대 지정이 시행된 지 딱 일주일이 됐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시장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오늘 그런 내용들을 좀 정리해 보고요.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을 좀 잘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일주일 사이에 실거래 신고된 어, 자료를 가지고 어느 지역들이 좀 거래가 있었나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네, 제가 풍선 효과에 기대가 많이 되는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던 곳이 있었죠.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미 지정이 되어 있었었던, 그래서 변동폭이 없었던, 어, 목동이나 여, 여의도 이런 지역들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바로 목동이 지금 가장 많은 거래 신고가, 어, 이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우리가 고려하셔야 되는 거는 열여섯 건이라는 거래가 있었는데, 이거는, 어, 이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서 그 다음에 계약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그 기존부터 거래가 준비되어, 가-, 거래를 이제 성사시키기 위해서 대기 중이었던 어떤 계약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토허제 지정 이후에 어떤 결정이 이루어지고 거래가 됐다라고 볼 수는 없을 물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 지금 토허제 이후에 또 꾸준하게 거래 흐름을 리드해 가고 있다는 것 의미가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좋은 입지와 미래 가치가 확실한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어떤 변동폭에서 크게 영향받지 않아서 많이 뛰지도 많이, 어, 조, 조용하지도 않았던 그러한 목동의 흐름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강동구 여전히 가, 지금 강력한 바-, 바로 잠실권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사실 잠실의 흐름을 늘 연-, 어, 연이어 받아가던 자리였는데, 이번에, 어, 송파권의 흐름이 끊기면서 오히려 반사이익을 이익을 볼 수밖에 없었던 자리가 강동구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어, 약간 고가, 어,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신축급 아파트들 말고 롯데캐슬 퍼스트라든가, 어, 그 아래쪽에 상대적으로 가격적인 매력이 있는, 어, 구축, 준신축 이러한 물건들, 준신축이라고 하기에는 이천팔 년도 입주한 아파트는 조금 나이가 많나요? 어쨌든 이제 상대적인 구축들의 거래 흐름이, 어, 좋다라는 것들, 어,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많은 거래가 또 어디서 이루어지고 있냐? 가장 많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 노원구 여전히 많은 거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수요자분들에게는 여전히 매력적인 입지이죠. 그런데 그 가격적으로 확실하게 어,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하지만 아직까지 가격이 막 이렇게 높은 시세에 걸리면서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요. 좀 저가 거래 중심으로 한 거래가 어, 꾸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동대문구와 그리고 성북구가 어, 많은 거래를 어, 지금 찍어주고 있습니다. 물량들에 대한 부담이 좀 있는 곳이고 이렇다 보니까 또 이제 어, 그런 부분들은 있으나 상대적으로 좋아지는 환경들, 그리고 가격적인 매력이 있는 신축 아파트가 많이 모여있다는 장점도 어, 좀 짚어볼 수 있는 지역이 아닌가 싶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풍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지역으로 많이 말씀드렸던 과-, 어, 동작구가 열 건이라는 거래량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강서구 일곱 건, 그리고 은평 일곱 건 이렇게 해서 어, 서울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일자리가 탄탄하거나 또는 아직은 가격이 착한 은평구 쪽의 거래 흐름도 좀 잘 짚어지고요. 전반적으로 어, 지금 재밌는 거는 서초와 송파, 용산은 모두 거래가 어, 그 한 일주일 사이에는 제로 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어, 거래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많았던 지역들인데 완전히 거래가 잠잠한 상황입니다. 물론 거래 신고가 안 이루어, 이루어진, 어, 물건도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상대적으로 이제 거래 흐름이 확실하게 잠잠해진 분위기라는 것을 강남 삼 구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 강남구에서 거래가 한 건 지금 집계가 되고 있는데 이거는 은마 아파트 거래입니다. 은마도 토허제다 보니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영향이 크지 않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고요. 또 저 거래는 아마도, 어, 그 전에 이미, 어, 약정서 쓰고 이제 토지거래 허가 받아서 계약을 쓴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 거래가 있었고요. 그 외에도 꾸준하게 마포, 서대문구, 그다음에 구로 금천구, 관악구, 그리고 영등포 이런 지역들, 중랑구까지 지금 거래가 네 건 정도씩 거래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겨-, 서울뿐 아니라 수도권 지역에서도 토허제 이슈가 있은 이후로 조금 가격이 올라갔던 어떤 물건들은 약간 좀 차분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거래가 없는 것은 아니고 꾸준하게 문의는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어, 내가 살 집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그리고 고가 아파트 원래부터 갈아타기 계획이 없으셨던 분들, 그래서, 어, 좀 더 실수요자 분들에게는 사실은, 어, 뭐 이 토허제 이슈가 아주 큰 이슈는 아닐 수 있어요. 다만 분위기를 조금 봤다가 움직일까 하는 관망 어떤 심리가 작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 확실하게, 어, 이제 입지적으로 좋은 어떤 호재가 있는 지역, 그리고, 어, 바로 흐름을 받아가는 지역, 이런 지역들은 그래도 거래들이 좀 지-, 나오고 있는 것들, 그리고 그러한 연결의 흐름이, 어, 이 단기간 안에 거래 흐름에서도 조금 읽혀진다는 부분을 한번 지켜봤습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시장 흐름 어떻게 갈까?
어, 토허제 일주일 지금 일단 현재 상황을 조금만 검토를 해보면 관망세가 확연한, 어, 강남 삼 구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마포 성동은 살짝 차분한 분위기, 아무래도 그동안 많이 올랐던 부담이 있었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매수가 강하게 붙지는, 어, 붙기는 어려운 구조이겠죠. 그래서 높은 가격에 호가가 올라가는 물건을 잡지는 않지만 괜찮은 매물이 있다면 그래도 거래는 어, 이루어지는 그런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수요는 차라리 약간 덜 오른 구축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원래 토허제는, 어, 가만히 있다가 반사 이익을 좀 얻는, 어, 느낌입니다. 그래서 압구정, 목동, 뭐 압구정은 뭐 계속 끊임없이 지금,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기 때문에, 어, 신고가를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분위기를 끌어가고 있고요. 목동 그리고 대치, 재건축들도 사실상은 크게 타격을, 어, 타격 없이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다만 높은 가격의 고가 거래가 계속 일어나는 이런 환경은 아니겠고 꾸준한 어떤 매수의 분위기들은 나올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실수요자는 덜 오른 다음 급지로 차분히 지금 이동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짚어볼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강동구 거래가 많죠. 그리고 광진, 그리고 동작과 더불어서 동대문, 성북같이 어, 좀 더 가격적인 매력이 있고 이제 최근 들어 신축들이 많이 진입 들어가고 있는, 많이 입주하고 있는 그러한 지역들, 그리고 서대문구, 강서구, 관악구, 이제 은평까지 어, 매수세가 약간 확장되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는 토허제를 피한 재개발, 그리고 빌라 쪽으로 이동하는 수요층이 좀 감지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동 같은 경우에도 청담이라든가 삼성동 일대에 그동안 토허제였다가 어, 풀렸다가 이번에 다시 묶이게 되면서 어, 상대적으로 어떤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어떤 이 그 영향권에 안 들어가 있는 물건들에 조금 관심들이 쏠리고 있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지금 개발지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어, 한남뉴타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관리처분인가 난 삼 구역을 제외한, 어, 사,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의 관심이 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 외에도, 어, 송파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천 뉴타운이 있죠. 그래서, 어, 일대 아직도, 어, 진행이, 어, 진행 중인 그러한 구역들을 중심으로 한 거래들, 어, 더불어서 모아타운이라든가 신속통합기획 같은 어떤 재개발을 베이스로 하는 좀 초기 단계의 어떤 빌라들도 여전히 투자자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는 그런 것들 같아요. 결국은 본질적인 가치는 변하지 않거든요. 본질적인 가치는. 그러다 보니까 이 본질적인 가치는 그대로 있는데 어떤 규제가 잠시 시장에 어떤 쉬어, 쉬어감을 지금 만들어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어떤 주요한 지역들은 당연히 그동안 많이 올랐던, 많이 달렸던 어떤 시장이었기 때문에 조금은 쉬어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 상대적으로 그동안 많이 가-, 가지 않았던, 아직까지 에너지가 충분한 곳들은 어, 지금 이제 좀 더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라고 보겠고요. 특히나 부동산 시장의 하락 요인이 지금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전세가 급격하게 공급이 되지 않는 서울의 주요한 지역들, 강남 삼 구 그리고 용산에서 전세들이 신규로 어떤 갭으로 매수하는 분들이 없음, 없음으로 인해서 신규 전세가 많이 공급되지 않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어, 이 전세 수요자들의 이동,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어, 지금 어, 이제 집을 사고자 하는 실수요자분들이 공급, 부족한 공급으로 인해서 또한 어떤 방향을 찾으셔야 되는 환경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어, 하락의 요인은 별로 발견되지 않는데, 본질적 가치도 변하지 않는데 시장에 대한 강제적인 지금 어떤 쉬어가는 장세가 만들어졌다. 이렇다면은 오히려 지금 살짝 쉬어가는 시점이 나온다면 선점의 기회를 어, 잡을 타이밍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장에 대한 어, 약간 어, 방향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사실 풍선 효과도 중요한데요. 풍선 효과라기보다는 그동안 오르지 못한 곳들이 당연히 올라가야 되는 시점이 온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 타이밍에 마침 규제라는 이름으로 또 쉬어갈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 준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 좀 따라오는 지역들의 움직임이 어, 많이 두드러지는 환경으로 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흐름들을 우리가 잘 읽어나가실 필요가 있겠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사월 한 달 동안은 매주 세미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지금 토허제라는 어, 좀 강력한 뭐 강남 삼 구와 용산, 서울의 사분의 일 정도를 다 규제적으로 묶어버린 초유의 사태 속에서 어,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이 시장에서 좋은 전략을 짤 수 있을까? 그리고 아직까지도 좀 틈새로 보이는 지역들은 어디이고 투자를 접근한다면 어떤 접근이 좋을까? 이런 내, 내용들로 해서 어, 세미나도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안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 관심 갖고 어, 세미나 참석도 조금 체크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정은 지금 어, 안내에 나가고 있고 어, 또 계속 어, 댓글로 어, 링크 어, 공유해 드릴 거고요. 공지사항으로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월 한 달 중요한 시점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